할렐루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오늘의 한줄묵상 히브리서 8장 10절입니다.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아멘. 어제 히브리서 7장에서 레위 계통의 제사장보다 의와 평강을 주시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았습니다. 구약의 대제사장은 옛 언약 아래에서 여러 가지 불완전함을 지니고 있었고 그들의 섬김과 사역은 결국 그리스도의 구속적 제사의 모형이며 선지자 모세를 통해 주신 구약의 성막과 제사는 완전하고 영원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루시고 완성하실 새 언약의 그림자일 뿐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8장에서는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시는 이유와 바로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8절 말씀에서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하셨습니다. 옛 언약은 말 그대로 모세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시내산에서 받은 십계명입니다. 일방적으로 이스라엘을 향해 맺으신 하나님의 사랑이었지만 이스라엘은 그 언약을 거부하였고 그 언약 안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언약이라는 말은 쉽게 생각할 때 하나님과 맺은 약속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언약은 약속이라는 뜻보다 결혼이라는 뜻에 가깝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인과 종으로 또는 거래적 관계에서 하는 약속을 맺으시고 그들을 광야에서 가나안으로 인도한 것이 아니라 신랑과 신부의 관계로 완전한 구속과 사랑의 관계로 이스라엘을 부르셨습니다. 옛 언약은 모세 한 사람을 통하여 돌판에 새겨진 것이라면 새 언약은 이스라엘의 생각과 마음에 기록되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더 이상 돌판에 새겨져 깨질 위험도 잃어버릴 위험도 없으며 새 언약은 신부된 이스라엘의 연약함을 신랑 되시는 예수님께서 친히 도우시고 씻으시며 깨끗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인 것입니다.
에스겔 36장 25절 27절입니다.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아멘. 새 언약의 보증이 되시며 중보자이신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해 단번에 자기를 드려 온전한 제사를 드리셨고 우리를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시며 항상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우리에게 가장 합당한 대제사장이 되십니다. 우리를 온전한 구속과 사랑의 새 언약으로 초청하셔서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진실된 사랑 앞에 오늘 우리 믿음과 정성 다해 감사와 사랑을 고백하는 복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낡고 쇠하는 옛 언약에 머물지 않도록 새 언약의 보증으로 오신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땅에 살면서 눈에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는 믿음 주시고 매일 묵상하는 말씀과 삶의 예배를 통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드릴 영적 예배를 사모하며 이 땅에서 먼저 경험케 하심을 인하여 또한 감사드립니다. 메마르고 거친 인생을 살아갈 때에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삼고 그 보혈의 능력을 끊임없이 삶에 고백하며 찬양할 때 하늘의 위로와 충만한 은혜로 덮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